전시회 그냥 모르고 둘러보는 거하고 좀 알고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제대로 즐길 수 있는 팁 같은 게 있나요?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 명동이나 되게 사람들이 많은 광장에서 저쪽에서 손을 흔들고 있는 내 애인이나 내 가족을 보면 그 사람만 보이잖아요.
맞아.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알기 때문에 보이는 거예요.
음,
내가 아는 만큼 작품이 보이기 때문에 일단 그것을 사랑하고 호기심을 갖고 관심을 갖는 게 사실은 감상의 기본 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이 예술을 알면 자기가 여행 다니는 거에 대한 레파토리가 굉장히 많아지고 풍부해지거든요.
어,
요즘 여행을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래서 뭐냐면 인터넷으로 내가 좋아하는 국가, 내가 좋아하는 도시를 치시고 그 도시에 있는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구글 아트 프로젝트로 들어가서 요즘 아까 얘기했던 VR360으로 해서 요즘은 다 되어 있죠.
어, 네네.
그런 것들에 대한 작품들, 그리고 그 기관의 대표 작품 한두 개씩 정도를 여러분들이, 사실은 저는 감상 노트가 있어요.
음.
그래서